자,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날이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제 요한복음 이십일 장 포함해서 한 일 년 가까이 새벽마다 요한복음 말씀을 읽었는데 어, 이제 거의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오늘 설교 제목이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께 했던 어, 말을 제가 설교 제목으로 잡아보았는데, 우리가 어제까지 말씀을 보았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다시 한번 어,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이에요. 여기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 앞부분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베드로는 나중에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매달려 순교하게 되잖아요. 이 부분은 십팔 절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이제 베드로의 설명이에요. 그러니까 요 짧은 말씀이지만 중간에 베드로의, 아, 요한 사도의 설명이 들어가 있는 건데, 그 부분을 빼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십팔 절부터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너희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너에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십구 절 마지막에 나를 따르라. 이것이 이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나를 따르라. 여러분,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는 말씀을 사실은 십자가 지시기 전에도 여러 번 말씀하셨죠. 그 중에 하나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를 포함한 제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십사 절 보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 이 말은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간다.
그런 말이에요. 나는 예수님을 믿지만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어요. 이런 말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진정한 의미에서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른다, 예수님을 따라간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을 말하는지 오늘 두 가지를 좀 나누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자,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삶은 이제부터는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말인데, 자, 여러분, 베드로의 인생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그 베드로의 전반부의 인생은 베드로는 늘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 인생을 살았죠. 여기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베드로는 이, 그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요, 늘 하고 싶은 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먹고 싶은 대로 먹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마시고 싶은 대로 마시고, 늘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그러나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의 후반부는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아요. 주님의 뜻대로 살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을 따른다, 이 말은 이제부터 내가 마음대로 살았던 것을 이제는 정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당연하겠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겠어요? 이 마태복음 제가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자기를 부인한다, 이 말이 예수님을 따라간다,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지 않는 것, 그죠? 이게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은 다 누구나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잖아요. 마음대로 먹고, 마음대로 자고, 마음대로 말하고, 마음대로 가고, 그게 우리 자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내 마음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자고 가고, 뭐 이 모든 것을 죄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도요, 예수님을 진짜 내 인생의 구주로 모시기 전에는 내 마음대로 살았죠. 마음대로 말하고, 마음대로 먹고, 마음대로 마시고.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요. 이 말은 이제부터 나는 내 마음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그 결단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잖아요. 여러분, 내 마음대로 사는 건, 그게 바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 그게 바로 마귀가 이끄는 삶으로 따라가는 거잖아요. 자, 말씀 한 구절만 볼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보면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의 모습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 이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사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나오고 있는데, 자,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십구 절부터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이 육체의 일이라는 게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잘 보세요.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이십일 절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희들은 나를 따르라, 이 말은 명령이에요. 명령은 반드시 순종해야 됩니다. 왜 예수님이 너희들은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우리가요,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으면 반드시 육체를 따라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둘 중에 하나요. 예수님을 따라가든지 세상을 따라가든지. 그런데 방금 읽어드렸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육체의 소욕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성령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자, 보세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을 한번 볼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그 인생의 마지막 결과가 뭐였어요? 아무것도 잡지 못했던 빈 배, 빈 그물이었잖아요. 설령 베드로가 눈에 보이는 물고기, 손에 잡히는 물고기를 많이 잡았다 할지라도 결국은요, 다 썩어 없어질 것들이거든요. 여러분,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을 많이 가졌던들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나 더 살 수 있으며, 얼마나 더 가질 수 있으며, 얼마나 더 먹을 수 있으며, 여러분, 아무리 부자라도 주님이 오늘 이 밤에라도 너의 영혼을 걷어가시면 우리가 쌓아놓은 그 모든 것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지요?
우리가 그렇게 욕심을 내고 오직 내가 더 가지려고 그렇게 발버둥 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성경은요, 우리 인생을 아침 안개와 같다. 여러분, 지금도 이제 아침이지만 가끔 가다 보면 안개가 낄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이제 일곱 시, 여덟 시 되면 다 사라져요. 해가 뜨면 금방 사라진다고요. 그게 우리들의 인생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해요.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헛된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빨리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인생은요, 절대로 헛되지가 않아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 말씀대로 나를 부인해요. 이 말은 예수님, 저는 이제 내 마음대로 살지 않겠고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을 내리고 나니까 베드로의 인생을 너무너무 하나님이 귀하게 쓰세요. 그 베드로의 귀한 인생이 어디에 나오냐면 우리가 이 요한복음 다음에 있는 성경이 사도행전이잖아요. 사도행전은 크게 두 인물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그 예루살렘 교회의 이제 중심 인물이 베드로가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안디옥 교회 중심으로 선교 사역을 감당했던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복음 사역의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복음 사역의 핵심은 베드로였다고요. 그런데 이 말은 베드로가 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했던 것은 하나죠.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한 것뿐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우리들이 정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주목하지 않은 별 볼 일 없는 사람 같지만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주님, 저는 주님을 따라갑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주목하시는 거예요. 베드로를 귀하게 쓰셨던 주님이 저와 여러분도 귀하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얼마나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는지 몰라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따르라. 목사님, 제가 이렇게 부족한데요. 제가 이렇게 연약한데요. 제가 이렇게 나이가 들었는데요. 제가 이런 실패를 했는데요. 아니요. 주님을 따르는 데는 아무런 제약의 조건이 없는 거예요. 내가 실패했어도 다시 일어나서 주님 따라가면 돼요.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베드로도 예수님 부인했거든요. 내가 이렇게 많은 시간 동안 예수님 더 잘 믿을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도 그렇게 믿지 않고 살다가 이제라도 내가 예수님 앞에 다시 믿겠다고, 여러분 그게 귀한 거예요. 지금이라도 우리가 주님 손에 붙들리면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일을 이루신다고요. 할렐루야. 그거보다 더 귀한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떠나게 되는 날 우리들의 인생에 뭐가 남겠어요? 많이 먹었고 좋은 데 다녔고 좋은 옷 입었고 좋은 집에 살았고, 이게 우리들의 인생의 복이 아니에요.
진짜 복은 내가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신 그 역사만이 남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 생명의 길이고 축복의 길입니다. 그게 첫 번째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의미예요. 자, 두 번째를 볼게요. 두 번째는 주님을 따라가는 삶은요, 십자가를 지는 삶이에요. 자, 두 번째 좀 띄워주세요. 주님을 따르는 삶은 십자가를 지는 것이에요. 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어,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에 대해서 아까 제가 말씀했잖아요. 요한 사도는 어떻게 설명하냐면, 자, 십구 절 중간 부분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성경이 신약 구약 성경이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정경에 들어와 있지 못한 성경을 외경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외경의 한 부분에 보면 이제 로마가 기독교를 엄청나게 박해를 하잖아요. 그 박해가 극에 달했을 때 이 초대교회 지도자였던 베드로를 잡으려고 했을 때, 그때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도망가라고. 이제 로마를 떠나서 피신하라고 권하잖아요. 그때 베드로가 이 로마를 떠나서 어디로 가냐면 이 아피아라고 하는 곳으로 도망을 가요. 그런데 그 도망가는 길에서 베드로가 누구를 만나냐면 예수님을 만납니다. 여러분, 그 베드로가 성문에 다다랐을 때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냐면 자기가 도망 나왔던 로마로 지금 예수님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이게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나는 지금 로마를 등지고 도망쳐 나왔는데 예수님은 그 로마로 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물었더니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대답하시기를 나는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로마로 들어간다. 베드로가 깜짝 놀란 거예요. 예수님, 이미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또 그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려고 로마로 들어가십니까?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렇다, 베드로야, 내가 또 십자가에 못 박힐 수밖에 없구나.
그 말씀을 듣는데 베드로가 정신이 번쩍 납니다. 그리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님을 찬미하고 기뻐하면서 베드로가 결단하기를 자기가 도망쳐 나온 로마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베드로는 순교를 하죠. 베드로가 예수님이 나는 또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로마로 들어간다, 이 말씀을 베드로가 어떻게 받냐면 내가 그렇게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으로 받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이야기를, 아, 내가 가서 십자가에 내가 순교해야 되겠구나, 그 말씀으로 자기에게 깨달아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에서 영감을 얻었던 그 폴란드의 작가 헨리크 센키에비치가 소설을 쓰죠. 그 소설의 제목이 바로 쿼바디스입니다. 그 쿼바디스라고 하는 그 소설로 그가 노벨 문학상을 받잖아요. 나중에 베드로가 순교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자기의 죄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똑같이 예수님과 똑같이 십자가에 못 박는데 나는 똑바로 십자가에 매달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부탁을 합니다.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거꾸로 매달아 달라고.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너가 나중에는 두 팔을 벌리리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베드로의 순교를 말하는 거예요. 너도 십자가에서 매달릴 것이라. 그렇게 베드로는 순교를 합니다. 이 대목에서 많은 성도들이 두려워해요. 아, 그러면 예수님 믿는다라는 것은 이렇게 죽는 건가? 실제로 베드로처럼 많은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순교를 당했죠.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가 겁나죠. 왜요? 나도 순교해야 되는 건가? 여러분, 사실 순교라는 단어는요, 굉장히 우리들을 무섭게 하고 두렵게 하는 단어잖아요. 내가 죽는 건가? 그런데 여러분, 순교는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하신 은사가 있지 않으면 순교도 내 마음대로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생 동안 내가 순교는 못한다 할지라도 순교자 정신으로 살아야 되는 것은 분명해요. 여러분, 순교자 정신이 뭡니까? 내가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내 육신의 생명이 잃어버리는 일은 우리 인생에 거의 만나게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나 순교자 정신으로 살아야 되는 것은 우리들이 감당해야 될 몫인데, 그게 뭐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나오는 것처럼 내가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그것을 진짜 믿음으로 취하는 거예요. 그게 순교자 정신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내 마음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게 바로 순교자 정신의 핵심입니다.
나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었어요. 이미 죽은 사람이 뭐가 두렵겠어요? 자, 십구 절 말씀에 보면 후반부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만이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하여 죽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중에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렇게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라가는 이 믿음, 이 죽기를 각오하고 예수님 따라가는 믿음은요, 순교자들에게 필요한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에게도 필요한 믿음이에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죠. 그렇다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 죄악 많은 이 세상에서 승리하고 이 구원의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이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바로 이 순교자 정신인 거예요. 나를 부인하고 이제부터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을 내려놓고 십자가를 지라. 이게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 각오가 되셨나요? 이제 내가 죽음을 각오하는 거예요. 그럴 필요도 없는 게 이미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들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더 이상 미련이 없는 거예요. 아, 이미 내가 세상 가운데 죽었는데 더 무슨 욕심을 내며 더 뭘 가지려고 하며 뭘 더 두려워하겠어요. 이 세상의 어떤 두려움도 저와 여러분을 삼킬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 기도하시게 될 텐데, 이제 예수님을 다시 만났던 베드로가 그 발 앞에 무릎 꿇고 기뻐하며, 예수님, 제가 이제 다시 십자가 지기 위하여 로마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살았던 베드로처럼 이제 저와 여러분도 기뻐하고 찬양하며 정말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만을 따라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나누고 우리가 기도할 텐데요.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생명의 길이고 축복의 길임을 분명히 믿게 하옵소서. 여러분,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하는 게 그게 복의 길이에요. 두 번째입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로마로 돌아갔던 베드로처럼 나도 내게 허락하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우리가 정말 마음으로 붙잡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신 후에 우리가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